1950년대 부산 정치 파동, 4.45 입개헌, 신국가보안법 파동 등 이승만 정권의 장기 집권을 위한 폭압 정치가 행해졌다. 그리고 1960년 3월 15일 대리투표, 사전투표 등 사상 최악의 부정선거가 치러지게 된다. 계속된 폭정과 부정에 항거하여 1960년 2월 28일 대구 고등학생 시위, 같은 해 3월 15일에는 마산 3.15 의거가 있었고 4월 11일 김주열 열사가 마산 앞바다에서 오른쪽 눈에 최루탄이 박힌 채 시신으로 발견되면서 국민들의 분노는 극에 달하게 된다. 4.19 혁명 하루 전인 4월 18일 고려대학교의 학생들은 10시 50분 인촌동상 앞으로라는 신호에 맞추어 이승만 정권의 퇴진과 재선거를 요구하는 시위를 벌이게 된다. 4월 18일 고려대학교 학생들은 모든 국민의 선봉에 서서 평화적, 합법적으로 부정의에 항거한 시위를 한 것이다. 그러나 정권은 이 정당하고 평화적인 시위를 정치 깡패를 동원하여 무력으로 진압하였고, 이것이 다음날 조간신문에 실리면서 역사적인 4.19 혁명이 일어나게 된 것이다. 4.18 구국대장정은 단순히 그날을 추모하는 것이 아니다. 구국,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는 항상 누구보다 먼저 나라를 구하고자 했던 선배들의 정신을 계승하는 것이다.